남자친구와 어떻게 사랑에 빠지게 되었나요?
전 세계를 눈 씻고 찾아봐도 이렇게 멋진 분이 계실까도 싶어요. 어, 제가 모태신앙이어서 머리와 가슴으로 이제 하나님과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는 있었는데, 예수님의 나를 향한 그 변함없는 사랑, 한결같은 사랑, 그리고 한없이 나를 그 기다려주는 그 사랑, 그리고 이 전 세계에서 누가 나를 위해 죽기까지 나를 사랑할 수 있을까? 그 희생적인 사랑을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만나고 딱 느껴지는 순간 사랑에 빠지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. 내가 길을 잃고 방황하고 내 멋대로 살고 마치 그분은 나를 계속 짝사랑으로 사랑하고 있었잖아요. 근데 내가 어떠하든지 간에 나를 계속 기다려주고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고 늘 사랑해준다고 말해주는 그 사랑이 제 가슴을 녹여버렸습니다. 네, 그래서 저는 요즘 제 남자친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로부터 정말 그 예수님과 함께 매일매일 행복한 삶을 또 행복한 사랑과 연애를 하고 있습니다.